근데 이번에는 잠복이 진짜 캐리했다.
등 뒤를 조심해. 넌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다행이야. 아, 감사합니다, 패치스님. 이제 쉬세요. 근데 왜 리노를 안 만나지?
잘 부탁해.
아시는 분.
칼춤을 시작하자. 이제 내가 두목이다.
한번 가볼까?
아니, 진짜 미쳐버리겠어. 리노가 왜 안 나오지? 하긴 리노 잡히면 이제 그게 안 나오겠지. 잠복이 안 나오겠지. 아, 과학이야. 이거 매칭 시스템 진짜 미쳤어.
한번 가볼까?
아, 랜드 블랙핸드 뜰 수도 있는데 왜 쟤부터 잡냐고? 어떻게 해서 뜨는데요? 이거는 하수인을 전설을 먼저 잡는 게 맞아요. 왜냐면 상대방이 혹시라도 모르는 걔 누구지? 7코짜리 걔 전설 죽이는 애 있거든요. 그걸로 패치스를 잡을 수도 있어요. 혹시 모르니까. 전설보다는 하수인, 일반 하수인을 살려놔라. 랜드, 블랙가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얘기해봐요. 뜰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얘기해봐. 내가 떠야 되는 거잖아. 상대방은 있을 수 있는데 나는 없는 걸 아니까. 아, 그러면 내가 랜드 블랙핸드 없는 덱이라는 걸 보여주니까 오케이, 오케이, 인정. 뭐야? 안 돼! 아, 미쳤나봐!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건 어떨?
어둠을 받아들여라.
이거 동전칼도 해놔야 될 수도 있어. 비룡 기습하려면.
빨리.
아, 근데 이거 네루비안 때문에 게임 박살났어 진짜.
한번 가볼까?
이 패치스를 얘로 땡겨오는 것도 손해일 수 있어. 아, 나 무섭다 잠보. 아, 두 갠데 안 나오지 이제. 23분의 2야. 저 거품 카드를 아직도 쓴단 말이야? 오케이. 좋았죠 방금. 가게 나가자!
내가 두목이다.
드셔볼 텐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뭐로 잡아야 될까? 칼로? 체력이 지금 부담이 되긴 하거든 이제.
한번
은폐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칼로 잡는 거 좀 부담이 돼서 체력이. 어차피 칼부 같은 거 생각하면은 별로 상관없잖아. 그래, TC 같은 거 말고라도 그냥 절개 같은 거 본체 꼽는 거에서 1데미지 차이가 이게 크다니까. 아, 설마 뱅클이야 얘도? 칼잡이 강도가 동전 갖고 와가지고. 아, 설마 진짜. 아, 아니야, 잘못했어 내가. 도굴꾼이지? 도굴꾼이지? 장난하지 말고. 아, 진짜로? 뭐야. 오씨 깜짝이야. 아, 교환하려고 이렇게 한 거구나. 씨, 너도 들어가봐 이 자식아. 이거 칼부 있나 얘? 이거 칼부인가봐 이게. 아니 내 칼부 있으면 썼을 텐데. 이건 뭐지? 이건 모르겠고 일단은 뱅클이랑 교환하려고 저렇게 던진 건데. 비룡. 아, 비룡 안돼. 아니라 좋았어. 비룡 좋았어.
기습. 기습이라서 못 썼구나. 4, 5, 6, 7. 아, 뭐 하나 갖고 안 되네. 해적단원. 한 장 싸움이면은 필드 싸움 이기는 거 이기는 거거든요. 제가 명치를 쳤다가 괜히,
한번 가볼까?
아, 잠깐만 생각을 해보자. 잠깐만 생각을 해봐. 3, 4, 5, 6. 아, 딜이 모자란데. 이 딜은 근데 나올만 하지. 정리 안 할 이유가 없.
끊어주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